자, 얘들아, 날씨가 너무 좋다, 얘들아. 와, 진짜로 <clears throat> 봄도 아닌 것이 여름도 아닌 것이 꽃놀이 가기 딱 좋은 날씨야, 얘들아. 자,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선생님 옛날 생각이 나는데, 얘들아, 선생님도 재수했거든? 재수했는데 막 재수를 하면서 막 공부를 하기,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별로 없잖아, 그치? 그래서 선생님도 막 재수하면서 여러 가지 고비도 있고 막 그랬었는데 딱 한 가지 생각으로 그냥 재수를 버텼던 것 같아. 그게 무슨 생각인가 하면, 막 친구들은 데이트하고 막 이제 대학생이 되어서 술도 자유롭게 마시고 막 전화 와서 맨날 놀자 놀자 그러는데, 이렇게 좋은 날씨에 선생님은 재종학원에 이렇게 갇혀 있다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학원이 이렇게 감옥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감옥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와, 제발 막 기도하고 그랬어. 내일은 비가 와라. 그래서 다른 친구들도 어떻게 못 놀게. 음, 막 그런 생각들도 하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어떻게든 삼 주는 죽어도 못할 것 같으니까 너무 힘들어서, 그러니까 재수에서 끝내서 어떻게 재수에서 끝내서 이 감옥에서 빨리빨리 어떻게 해방되자라고 그 생각 하나로 어떻게 버텼던 것 같아. 그러니까 너희들도 얘들아, 재수 안 하고 대학 바로 가면 좋잖아, 그치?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해가지고, 자, 이렇게 좋은 날씨에, 그리고 중간고사가 끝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그래서 공부하기가 힘들 텐데 미리미리 준비해서 재수 없이 너희들의 꿈을 이루기를 바래. 알겠지? 얘들아, 약간 고통스러울 거야. 근데 너무 많이 하지도 말고 때려 죽여도 공부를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그때 한 삼십 분 정도만 더 공부를 해주기 바래. 참고 하자, 알겠지? 참고. 자, 얘들아, 오늘 다룰 주제는 뭔가 하면, 자, 시험에 정말 자주 나와, 얘들아. 자, 여기가 덧셈이고 여기가 최소값이 되면 이런 문제들은 사설 문제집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음? 쌤 비스텍 같은 데 봐도 흔히 볼 수 있는 형태야. 그런데 여기가 선분 길이 에이피, 비피의 차, 그치? 빼기지, 그치? 얘 최대값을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애들이 이렇게 시험장에서는 당황할 수도 있거든. 그러면 선생님이 칠판에 지금 두 가지의 문제를 적어놨는데, 자, 이 선분 길이의 선분 길이 차의 최대값은 내신에서 보통 세 가지 형태로 나오는데, 가장 쉬운 패턴, 그 다음에 중간 패턴, 그리고 마지막에는 가장 어려운 패턴까지 세 문제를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보자는 얘기인 거야. 얘들아, 이 선분 길이의 차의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뭔가 하면 삼각형의 성립 조건이야, 얘들아. 자, <clears throat> 삼각형의 성립 조건만 너희들이 잘 이해를 하면, 자, 이런 문제들도 어떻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바로 십 초 컷, 껌이 된다는 얘기지. 자, 열심히 해서, 자, 삼각형의 성립 조건을 이용해서 이런 선분 길이의 차의 최대값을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얘들아, 제일 먼저 이런 식을 봤을 때, 자, 여기에 있는 앞에 있는 이 식을 봐. 자, 이 식은 얘들아, 자, 어떤 점 P를, 자, x, y라고 하면 P라는 점과, 자, 그 다음에, 자, A라고 할게. 자, 일, 마이너스 이 사이에 점점 거리야, 그치? 점점 거리. 자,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식을 한번 살펴보자고. 자, 요 식도 어떻게? 똑같은 x, y가 있으니까, 자, x, y라는 P라는 점과, 그 다음에, 자, 여기에, 자, 부호를 바꿔서 삼, 일이라는 점 사이에 점점 거리라고, 얘들아.
맞지? 그런데 이 선분 길이와 이 점점 거리와 이 점점 거리의 차의 최대값을 구해달라는 얘기인 거야. 그럼 먼저 상황을 한번 보자는 얘기인 거야. 자, 그냥 대충 좌표가 크게 의미가 없어서 자, 요렇게 대충 한번 그려볼게. 일 마이너스 이라는 점이 여기 존재하시고, 자, 그 다음에 B라는 점이 요렇게 자, 삼 일이라고 요렇게 존재하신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P는 제한 조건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렇게나 이렇게 만약에 찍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자, 여기 x, y가 있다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거 길이 빼기 이거 길이의 차라고 얘기를 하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지 이해가 안 되잖아, 그치? 그런데 이 도형이 얘들아 지금 이쪽이 열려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우리가 이과 수학 제일 끝에 뭐 여러 가지 공간이 나오더라도 우리는 항상 이런 열린 도형들은 어떻게? 항상 닫아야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이 도형을 일단 이렇게 한번 닫아봅시다. 자, 닫아보면 삼각형이 성립이 된 건데 얘들아, 자, 여기에서 바로 삼각형의 성립 조건을 한번 생각을 해봐봐. 자, 삼각형의 성립 조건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자, 여기가 에이피 길이 빼기, 자, 비피 길이지, 그치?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에이피 길이는, 자, 여기에서 어떻게? 자, 다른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더 작아야 되는 거니까, 자, 에이피 길이는 비피 길이 더하기, 자, 어떻게? 에이비 길이보다 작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맞지? 자, 그럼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시면, 얘들아, 자, 에이피 빼기 비피가 된 것이잖아, 그치? 그럼 잘 봐. 자, 이 식에서 알 수 있는 게 바로 뭔가 하면, 얘들아, 잘 봐. 에이피 빼기 비피라는 놈의 길이는, 자, 이게 만약에 P라는 놈이 삼각형이 이루어진다면, 즉 직선 에이비에 있지 않고 삼각형이 성립이 돼버리면 무조건 에이비보다 작아지는 거 아니겠니? 맞지? 그럼 여기에서는 경계값이 없는 거지, 얘들아. 자, 그런데 이 P의, 자, 에이비에 대한 이 P의 위치 관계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이 에이비를 잇는 선상에 있으면 삼각형이 성립되지 않고, 그 다음에 요 선상 밖으로 나가버리면 무조건 삼각형이 성립돼 버리는 거니까, 만약에 이 P가 요 선분 에이비의 바깥쪽에 이렇게 위치를 하신다라면, 그럼 잘 생각을 해보셔. 자, 그러면 자, 만약에 이거를 차니까, 그치? 자, 비피 빼기 에이피는 뭐가 될 수 있는 거야, 얘들아? 선분 길이, 자, 에이비하고 똑같아지는 거 아니겠니? 맞지? 자, 그러니까 봐봐. 삼각형이 성립이 되면 여기에서 에이비보다 무조건 작으신데, 만약에 이 P라는 점이 자, 선분 에이비의 바깥쪽에 위치하니까 에이비 길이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 아니가. 그럼 이 P라는 놈이 삼각형이 되거나 안 되거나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여기에서 이 최대값은 결론적으로 바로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선분 에이비 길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겠지. 얘들아, 이해돼? 자, 이해가 안 되는 학생은 다시 한번 들어보고 다시 한번 들어보고 그래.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을 우리가 한번 구해보시면 얘들아, 자, 얘는 자, A라는 점과 B라는 점 사이에 점점 거리와 동일하셔서 자, 삼에서 일을 빼줘서 제곱을 하면 사가 되시는 거고, 그렇지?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주면 자, 얼마가 되는 거지? 자, 구가 되는 거지. 자, 루트 십삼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얘들아, 선생님이 요즘에 연산 실수를 많이 해서 이 편집해주는 그 선생님 제자거든? 학생이 자꾸 선생님을 디스하는데 얘들아, 자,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선생님도 애를 쓸게.
자, 그럼 첫 번째 문제가 가장 쉽게 나오는 형태인 거야. 그치? 절대로 당황하지 마. 자, 빼기의 최대값이 되는 거야, 얘들아. 자, 그러면 이 P는 지금 아무런 전제 조건이 없는 거지. 제한이 없는 상태인 거야. 그치? 그럼 요거보다 살짝 더 어려워지면 어떻게 되는 형태인가 하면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이 두 점을 주고 그 다음에 P라는 놈이 자, Y좌표가 이렇게 살짝 결정이 되어 있는 이런 형태로 문제를 줄 수 있다는 얘기인 거지. 그치? 그런데 이게 결국 선분 길이의 차를 말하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나 이렇게 나오나 도진 개진 오십 보 백 보라는 얘기인 거야. 자, 그럼 상황을 한번 해석을 해봐봐, 얘들아. 자, A라는 점은 틀림없이 여기에 자, 일 콤마 이로 이렇게 존재를 하시고, 자, B라는 점은 사 콤마 사라고 존재를 하시는데, 얘들아, 얘가 Y 좌표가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렇게 축을 한번 잡아볼게. 그런데 P라는 놈은 어디 선상을 움직이는 건가 하면, 자, Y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선상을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야. 그치? 그럼 첫 번째 문제를 푼 것과 동일하게 만약에 P가 이쪽에 있다고 생각을 해봐봐, 얘들아. 그러면 에이피 빼기 비피의 차는 어떻게? 자, 이렇게 삼각형이 그려지시는 거니까 어떻게? 절대로 여기에서 선분, 삼각형의 성립 조건 때문에 에이비 길이보다 작을 수밖에 없는 거지. 자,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얘들아? 이 에이비를 잇는 연장선을 요렇게 그려주셔서 P가 요쪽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잘 봐. 에이피 빼기 비피의 차는, 자, 에이피 빼기 비피의 차는 여기에서 존재하시는 에이비 길이가 된 거지, 그치? 자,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 또한 에이비 길이가 된 것이라서, 자, 점점 거리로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을 해주면 되겠네. 자, 따라서 에이비 길이니까, 자, 우리는 이 문제에서 어떻게, 자, 사 빼기 일의 제곱이니까 구고, 그치? 그 다음에 사 빼기 이의 제곱이니까 사니까 오? 얘들아, 정답이 똑같네? 자, 그래서 루트 십삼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 자, 쉽지? 얘들아, 그렇게 어렵진 않은 문제지만 얘들아, 응? 꼭 소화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신에서 나오는 형태 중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를 볼 텐데, 얘들아. 잘 봐. 이 문제는 주관식 마지막 문제였어, 얘들아. 자, 주관식 마지막 문제다 보니까 학생들을 약간 더 당황시켰던 문제긴 한데, 자, 세 번째 형태를 한번 봅시다. 자, 세 번째 형태를 보시면, 자, A라는 점이 어떻게 주는가 하면, 자, 이 콤마 일로 주시고, 자, B라는 점은, 자, 삼 콤마 마이너스 삼이라고 주실 거야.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 이번에도, 자, P라는 점이, 자, 고정되어 있는데, 자, X축 위를 움직이는 동점, 자, 점 P가 존재하신데, 자, 그런데 잘 봐. 에이피 길이와 선분 길이와 문제에서 그냥 한글로 비피 길이의, 자, 차의, 자, 최대값을, 자, 적어주세요. 요렇게 돼 있다는 얘기인 거야. 자, 그럼 앞에 있는, 자, 일 번, 이 번 문제와 요 삼 번 문제의 차이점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얘들아. 자, X축 위를 움직이고, 자, 일단 선생님이 요렇게 그림을 하나 그려놓을게, 얘들아. 자, X축 위를 움직이고, A라는 점이, 자, 요렇게, 자, 여기가 X축, 자, 이 콤마 일이고, 자, B라는 점이 지금 어떻게? 삼 콤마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들아, X축 요 밑에 있는 거겠지, 그치? 삼 콤마 마이너스 삼. 그런데 잘 보셔봐. 요렇게 존재를 하시는데, 만약에 P가 X축 위를 요렇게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만약에 P가 이런 점 위에 있으면 우리가 일 번, 이 번에서 본 것처럼 자, 요거는 삼각형이 성립이 되는 거니까, 그치? 선분 에이피 빼기 비피 길이의 차의 최대값이 될 수 없는 거겠지, 그치? 그런데 X축 P가 움직이는 동점을 기준으로 해서 A와 B의 위치관계가 이렇게 서로 반대로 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자, 이 문제처럼 여기에서 이렇게 일직선을 만들어서 P가 여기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에이피 빼기 비피의 값을 생각해보면 얘는 좀 작은 값이 되는 거지, 얘들아. 이렇게 최대값이 될 수는 없는 거 아니겠니? A와 B의 X축 움직이는 선을 기준으로 해서 위치관계가 다르니까. 이 문제는 봐봐. A하고 B가 요 동점을 움직이는 선에 대해서 위치관계가 똑같잖아. 둘 다 위에 있잖아. 근데 이렇게 위치관계가 위아래로 이렇게 있으니까 얘들아, 어, 여기는 최대값이 아닐걸, 아니라는 걸 우리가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그치? 그럼 이렇게 위치관계가 다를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는가 하면 얘들아, 자, 이 문제를 할 때 우리는 봐봐. 에이피 더하기 비피의 자, 최소값을 구할 때의 논리와 똑같은 논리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된다는 얘기인 거야. 요 상황도 아니고 요 상황도 아니니까 그럼 자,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 얘들아, 에이피 길이가 존재하시고 비피 길이가 요렇게 존재하시는데 A라든가 아니면 B라든가 자, 요런 문제로 바꾸기 위해서 얘들아 대칭을 시켜버리는 거야. 대칭. 자, 대칭을 시켜버리면 이 움직이는 동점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을 시켜버리면 얘들아 좀 약간 요렇게 요렇게 할게. 자, 여기에 B'이라는 자, 점이 있다라고 생각해봐. X축을 기준으로 대칭시킨 거니까 삼 콤마 삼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런데 여기에서 잘 봐. 비피 길이는 뭐 길이하고 똑같은 거야, 얘들아? B'P 길이하고 똑같은 거 아니겠니? 그럼 A하고, 자, 봐봐. 여기에 있는, 자, 비피 길이하고 B prime, B prime P 길이하고 요거 길이하고 요거 길이가 똑같으니까 비피 대신에 우리는 B'P의 길이를 여기다가 대입해서 문제를 생각해도 똑같은 거 아니겠니? 그치? 그럼 이 번 문제가 돼버린 거네? 그치? 자, 그러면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인가 하면, 자, 요렇게 있을 때, 그치? A와 B'을, 자, 요렇게 이어버리면, 자, 여기에서 요렇게 있고, 그럼 이 선을 연장시켜서 선분 에이비에 P가 여기에 존재하신다라고 하면, 어떻게? 에이피 빼기 비피의 차는 똑같이 여기에 존재하시는 에이비 프라임이 되어서, 자, 결국 에이비가 아니라 에이비 프라임의 길이가 어떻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되는 거겠지, 그치? 따라서, 자, 여기에 있는 요 점과 여기에 있는 요 점 사이의 점점 길이를 구해보시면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자, 여기 빼서 제곱해주면 일이고, 그치? 자, 여기서 요거 빼서 제곱해주면, 자, 여기가 사가 되는 것이니까 정답이 루트 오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야. 자, 얘들아, 자, 다시 한번 생각해봐. 시험 문제에서 그냥 요 최대값을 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 점의 좌표를 우리가 구하라고 할 수도 있겠지. 이 점의 좌표를 구하라고 할 수도 있겠지, 그치? 그럼 좌표를 구하라고 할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얘들아? A, B prime 두 점을 이용해서 두 점을 지나는 직선 방정식을 세운 다음에 그 직선 방정식의 y 값이 영이 된다라고 하면 이 P의 좌표가 나올 것이며, 자, 여기에서도 똑같이 에이비 길이, 자, 에이비라는 두 점을 이용해서 직선 방정식을 세워서 그 직선의 y 좌표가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요 P점의 좌표가 나오는 거겠지, 그치?
얘들아, 아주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얘들아, 너희들이 자, 시험에 거의 나오는 문제야. 거의 나오는 문제, 이런 문제들을 못 푸는 그런 양민이 되지 않길 바래. 얘들아, 이 문제를 보면 어떻게? 아, 너 십 초 컷? 응? 알겠지? 그렇게 생각해 주길 바래. 얘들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날씨가 너무 좋은데 얘들아, 공부는 공부를 좋아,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이 없어, 얘들아. 그러니까 조금만 참고 열심히 공부해 주길 바래. 자, 다음에 보자. 안녕. 안녕.